어서 오세요.
어서오세요. <laughs> 미용실입니다.
미용실입니다. <laughs>
미용실에서 캠핑을 해요. <laughs> 보이시나요? 여기 미용실인데 텐트도 치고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답니다.
어, 어, 음.
<laughs> 아, 오늘 몇 일이죠?
오늘 이십칠 일인가?
이십칠 일인가?
날짜도 잘 모르겠어.
이십칠 일인가?
어.
여기 있다, 핸드폰.
아, 핸드폰.
어, 이십육 일이네.
아, 이십육 일이구나.
이십육 일.
어, 이십육 일.
오늘은 이십육 일 금요일, 일월 이십육 일 금요일이네요. 갑자기 이렇게 재밌는 이벤트가 생겼어요.
아, 슬프다, 진짜.
어, 진짜, 진짜 화가 나는 이벤트.
아, 어.
미용실 수도가 얼어가지고 이제 미용실 수도를 녹이면서 미용실 캠핑을 본의 아니게 하게 됐네요.
음.
우! 슬퍼.
어, 다시는 안 했으면 좋겠어.
어.
아.
여러분, 요즘 너무 추워요.
음, 감기 조심하세요. 저 지금 감기, 목 감기 걸려가지고.
어. 어.
어.
감기 조심하시고 동파 조심하시고.
네.
아, 집에 아파트인데 아파트 수도관도 얼었어요. 아파트 그 세탁기 쪽에 나오는 수도관이 얼어가지고 어,
어, 어, 어, 어, 어. 밖에 베란다. 응, 맞아.
아파트인데 얼었어.
<laughs>
요즘 너무 추워요. 감기 조심하시고.
네. 다, 어, 말해, 말해.
이렇게 장, 어. 이렇게 잠깐 재밌는 이벤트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다음에는 더 활기찬 모습으로. <laughs>
정보를 가지고 올게요.
네.
네.
안녕.
추운데 몸조심 잘하고요.
네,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
안녕. 아, 슬프다.
어.